용훈이 저녁 먹었어? 네, 저 제육볶음 먹었어요. 제육볶음. 아, 사실 오늘 닭갈비 먹고 싶었는데, 이 뭔가 멤버들끼리 의견이 이렇게 뭔가 딱 조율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또 큰 형아답게 또 양보를 했죠. 제육볶음. 아무래도 형아니까 내가. 100만이다. 100만 됐다. 와이브 어떻게 하지? 좀 다르게 하고 싶은데. 책 들고 할까? <clears throat> 책 들고 해야겠다. 평소처럼. 책 들고, 아, 이걸 읽으면서 리액션으로 와이구 이래야겠다. <laughs> 와이구. <laughs> 솔직히 말해 부끄럽지. <laughs> 안 부끄러워요. 그니까 이거 용훈 오빠 일상이잖아요. 왜 다들 새삼스럽지? 그러니까 내 일상인데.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오! 배터리 나왔다. 배터리 없다. 아, 잠깐만. 배터리 나갔어요. 혹시 지금 몇 퍼세요? 100%? 100%? 나 이거 잠깐만 충전. 나 이거 댓글을 못 읽으니까. <laughs> 진짜. 헐. 배터리가 나갔어. 어떡하죠? 댓글을 지금 잠깐 못 읽어요. 댓글 못 읽는데 나는 이렇게 시간 낭비하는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충전 될 때까지 책이나 읽어야 되나? 거기 댓글 좀 보이지 않아요? 거기 잠깐 봐야겠다. V앱 중 자리 이탈. <laughs> 아, 잠깐, 이거 너무 크게 웃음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보이스 올린 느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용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렇게 아마 이렇게 V앱을 하는 또 사람은 아마 없을 거고 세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초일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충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을 읽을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댓글을 읽으며 흔들린다. 댓글을 읽으면서 이렇게 사람 없는 V앱을 최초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핸드폰을 보니까 지금 사과 표시가 들어오는 걸 보니 충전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약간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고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댓글은 또 읽고 싶었어요. 자, 여기 의자가 브이라이브 해요 라는 댓글도 있었고요. 댓글을 좀 읽어볼게요. 자, 너무 좋아요. 다 다행이네요. 이렇게 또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대처 능력 아니겠습니까? 옆에 계신 스태프분 웃음 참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처음에 살짝 웃음 참게 하셨던 <laughs> 소행성 그렇습니다. 앞에 좀 불러드릴게요. 너와 나 사이에 반복된 충돌이 찾아들 때쯤 이미 넌 내게 등을 돌려 단 하루에 지구로 소행성이 떨어지기 전에 못한 말을 전하리. 네. 아, 좋네요. 이렇게 또 약간 보이스 브이앱도 하고. 자, 켜진 것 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켜졌다. 갑자기 꺼져가지고 놀랬네. 안녕, 위브 잘 자요. 바이바이.